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온코닉 테라퓨틱스 투자 분석 보고서 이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날짜는 2025년 11월 3일 기준이고요. 핵심 제품인 자큐보랑 네수파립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재무 상태, 전망까지 중요한 내용만 좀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죠.
네, 이번 분석은 뭐랄까 단순히 정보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수익원이랑 미래의 성장 동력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는지 그 전략을 좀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돈을 벌어주는 자큐보랑 미래의 어떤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 네수파립 이 둘 사이의 균형 이걸 보는 게 중요하겠죠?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게 제일약품에서 나왔다고 들었는데 보통 우리가 아는 바이오 기업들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캐시 카우를 먼저 딱 확보하고 그걸로 다음 파이프라인에 투자한다. 어찌 보면 되게 안정적인 전략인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많은 신약 개발사들이 사실 자금 조달 때문에 힘들어하잖아요. 근데 온코닉은 자큐보라는 그 PCAB 계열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이걸로 꾸준히 현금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네수파립 같은 혁신 항암제 개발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선순환 구조를 만든 거예요. 이건 상당히 영리하고 또 지속 가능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그 캐시 카우, 자큐보 이야기부터 좀 더 해보죠. PCAB 계열이라고 하셨는데 기존에 많이 쓰던 그 PPI 계열약하고 비교해서 구체적으로 뭐가 더 나은 건가요? 결국 환자들이 느껴야 시장을 가져올 테니까요.
핵심은 딱 두 가지예요. 속도랑 편의성. 자큐보는 먹고 나서 한 2시간 안에 효과가 나타나요. 그리고 식사했는지 안 했는지 상관없이 먹을 수 있고요. 기존 PPI는 어떠냐면 효과 나타나는데 며칠씩 걸리고 꼭 식전에 먹어야 하고 좀 불편했거든요. 게다가 효능 면에서도 우수하다는 임상 결과가 나와서 그게 또 저명한 학술지 표지에 실리기도 했어요.
아, 여기서 또 끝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위궤양 치료제로도 적응증을 넓히고 또 물 없이 그냥 입에서 녹여 먹는 ODT 제형까지. 이거 보니까 PCAB 계열에서는 세계 두 번째라고 하던데. 와, 정말 똑똑하게 확장하는 것 같아요. 시장을 넓히려는 의지가 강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약 하나 개발해서 파는 데 그치는 게 아니고 이 제품의 어떤 생애 주기를 관리하면서 다양한 환자들의 니즈를 맞추려고 하는 거죠. 그래야 시장 지배력을 높일 수 있으니까요. 다각적인 전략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얘기되는 항암 신약 후보, 네수파립. 이게 좀 복잡하던데 PARP랑 tankyrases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공격하는 이중표적 방식이다. 뭐 이런 거죠? 이게 왜 특별한가요?
여기서 이제 best in class, 그러니까 동급 최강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잠재력이 나오는 건데요. 기존에 나와 있는 PARP 저해제들이 있잖아요. 특정 유전자 변이가 있는 환자한테만 주로 듣고 또 약을 쓰다 보면 내성이 잘 생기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네수파립은 이 PARP랑 같이 암세포 성장에 또 중요한 다른 경로인 tankyrase까지 동시에 억제하는 거예요. 단순히 두 개를 막는 걸 넘어서 이 조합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게 핵심이군요. 그러니까 기존 약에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안 듣는 환자들한테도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네요. 실제로 보니까 기존 약보다 훨씬 낮은 농도에서도 효과가 있고 심지어 내성이 생긴 암세포에서도 효과를 보였다면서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더 적은 용량으로 효과를 내면서 내성까지 극복할 수 있다면 이건 정말 큰 거죠. 특히 치료 옵션이 별로 없는 암 환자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 될 수 있거든요. 현재 췌장암하고 자궁내막암 임상 2상을 하고 있는데 특히 췌장암은 치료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FDA로부터 희귀의약품 지정 ODD라고 하죠. 이것까지 받았어요. ODD 받으면 신약 개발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런 미래 가치를 계속 키우려면 결국 돈이 계속 필요할 텐데 여기서 2025년 3분기 실적이 확 눈에 들어오네요. 매출 192억에 영업이익이 83억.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867% 폭증하고 흑자 전환했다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이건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역시 자큐보 국내 매출, 이게 123억인데 예상보다 훨씬 크게 늘었고요. 둘째는 중국 파트너사로부터 기술 이전 milestone, 그러니까 단계별 성공 보수죠. 이게 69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중국에서 임상 3상 마치고 품목허가 신청, NDA라고 하는데 이걸 하면서 받은 돈이에요.
아, 그럼 그 milestone은 약간 일회성 수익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걸 빼고 봐도 국내 매출만으로도 전분기보다 30% 넘게 성장했다는 점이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미 연간 목표치도 3분기 만에 150% 넘겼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그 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자큐보의 국내 성장세가 탄탄하다는 거고 여기에 나중에 중국에서 판매가 시작되면 로열티가 들어올 텐데 아마 한 2027년부터 예상되거든요. 이게 더해지면 상당히 안정적인 흑자 구조가 만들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네수파립의 글로벌 기술 이전, LOI라고 하죠. 이게 성공하면 기업 가치가 정말 크게 뛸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거죠.
현재 시장에서도 온코닉을 보는 시선이 예전이랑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돈 버는 바이오, 뭐 이런 쪽으로요. 기관들도 관심을 갖는 것 같고, 그런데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단기적으로는 좀 아주 큰 변수가 있다고요?
네, 그게 좀 걱정되는 부분인데 바로 11월 말에서 12월 초, 이때 예정된 1대3 무상증자 신주 상장입니다.
이게 물량이 어느 정도냐면 약 3,333만 주. 현재 유통되는 주식수의 3배나 되는 엄청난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거예요. 이걸 보통 overhang이라고 부르는데 잠재적인 매도 물량 부담이죠. 갑자기 시장의 주식 공급이 확 늘어나니까 단기적으로는 가격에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12월 19일에는 1년 보호예수 물량 해제도 또 있고요.
아, 그래서 보고서에서도 펀더멘탈, 그러니까 회사 자체의 가치는 좋은데 이 overhang 부담 때문에 11월 30일 주가를 13,000원 정도로 좀 낮게 예측한 거군요. 단기적으로는 실적이나 뭐 이런 펀더멘탈보다는 수급 요인이 주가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정확합니다. 11월은 어떻게 보면 탄탄한 실적과 성장 기대감이라는 아주 좋은 요인이랑 이 엄청난 물량 부담이라는 나쁜 요인이 정면으로 딱 부딪히는 시기인 거죠. 그래서 단기 주가는 이 수급 요인에 좀 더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11월 중에 고점은 한 18,500원, 저점은 12,000원, 이 사이에서 변동성이 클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오늘 온코닉 테라퓨틱스 분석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확실한 현금 창출원 자큐보가 있고 또 네수파립이라는 혁신 신약의 잠재력도 크고 근데 또 단기적으로는 이 무상증자 물량이라는 거대한 수급 리스크까지 고려해야 할 점들이 참 명확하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단기적인 수급 불안정 때문에 주가가 예상보다 더 크게 하락한다면 그게 역설적으로 온코닉의 장기적인 성장 가치 그리고 네수파립의 그 best in class 잠재력을 믿는 투자자에게는 어쩌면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좀 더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